2021년 11월 가을입니다. 이번에는 갑천누리길 3블럭, 3블럭에 연결되어 있는 숲속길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길가 옆으로 살짝 길이 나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조심해서 내려가시면 바로 안쪽에 숲속길을 가실 수 있어요. 지난번 영상에서는 저 반대편 도안 억새숲에서 이쪽으로 왔는데 지금은 반대편으로 가볼 거예요. 매번 반복되는 영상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자주 걷는다고 생각해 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양옆으로 풀, 이제 나무들이 있고 가운데 자갈로 쭉 깔려 있는 길이 있는데 물이 좀 흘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물이 마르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산책길이 생긴 거죠. 이 길은 아는 사람들만 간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도 이제 알았으니 많이 다녀보시기 바랍니다. 갑천3블록 트리플시티 앞에서 도안 억새숲을 뺑글뺑글 돌아서 오는 코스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화려한 영상은 아니지만 보시면서 힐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도안 억새숲까지 걸어보세요.